정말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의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두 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한번 소개해볼래요? 약간 낯간지럽겠지만.
이 위에부터요. 똘똘 뭉친 의욕 100%!
자, 신인 아이돌 100%! 아, 이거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야 되는데, 뭐 자기 살아온 자기 아, 지난주에 니엘 군이 퍼센트는 벤치 멤버의 신세에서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또 피드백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라는 그룹명으로 검색을 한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34건. 자, 와, 이번 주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성장이 있었어요. 언젠가는 리키를 넘어설 수 있는 대세 아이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틴탑하고 100% 오늘의 미션은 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뇌와 관련이 있습니다. <laughs> 나는 이 팀에서 100%에서 가장 무식하지만 이 팀에 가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그래도 2등? 2위? 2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팀에서는 꼴찌지만 여기서는 2위 정도 할 수 있다.
제가 이 팀에서 꼴찌는 아니에요.
꼴찌입니다.
아닌데?
아, 오늘의 미션 도전 과제를 잘 또 통과하기 위해서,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미니 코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일명 너희의 뇌가 궁금해. 뇌시경! 몸풀기로 여러분과 간단한 인터뷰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발력을 알아볼 수 있는 인터뷰입니다. 여러분들이 3초 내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대답을 못하면 맞게 됩니다. 록형 군에게 질문합니다. 3차 대전이 일어나 10명만 살아났는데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서 7명만이 과학자가 개발한 캡슐로 들어가야 된다. 현재 변호사와 그의 아내, 대학 1학년 여대생, 프로축구선수, 소설가, 지성파 여배우, 과학자, 경찰, 목사, 유학생 이렇게 있는데 당신이 결정권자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3, 2, 1, 1. 자, 시내에 살고 있는 바퀴벌레 수는
세 마리.
닭이 먼저일까? 계란이 먼저일까?
계란이요. 아, 닭이요.
왜 닭이 먼저야?
닭이 계란을 낳으니까요.
계란에서 병아리가 나와서 닭이 되잖아.
아.
무식이에요.
본격적인 미션에 앞서서 몇 가지 게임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게임을 이길 때마다 찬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찬스는 총 3개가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게임하기 전에 선수 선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에서 가장 말빨이 센 멤버 한 명씩 선택해 주세요. 자,
다들 천재.
보고, 서로 보고. 자, 질문만 해야 됩니다. 질문. 대답하면 안 돼요.
네.
예? 첫 번째 찬스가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럼 준비. 시작!
어제 코엑스 같이 있던 여자의 이름 뭐야?
너도 같이 있더라? 너도 같이 있더라?
대답 아닌가요?
왜요? 아니, 질문한 거 아니에요? 아니, 다시 한 번 기회 주세요.
자, 너무 빨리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자, 다시 시작!
밥 먹었어?
춤도 잘 춘다? 춤도 잘 춘다? 춤도 잘 춘다?
야, 엘조, 엘조. 아, 게임이 안 돼, 이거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너 참 춤 잘 추더라, 이게 뭐야. 자, 먼저 질문. 어우, 잘하네요. 시작!
밥 먹었어?
너는 밥 먹었어?
어머니 성함이 무엇이에요?
너의 어머니는?
어머니 성별이?
아, 머리 썼어요?
너의 아버지는?
아버지 성별이?
너의 할머니는?
형제가 어떻게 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비겁했어. 자, 첫 번째 찬스는 100%에게 돌아갑니다. 두 번째는 팀 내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선발해주세요. 그래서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선발해주세요. 자, 구구단 게임입니다. 아, 야, 나와. 아, 구구단?
수학신도.
이겼다, 이겼다. 셋, 둘, 셋, 넷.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38, 38.
10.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하겠습니다.
내가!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긴장해서 그래요.
잠깐만. 야, 뭐 긴장을, 내가 긴장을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너 나왔을 때 봐.
많은.
이거 좀 편집 좀 잘해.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아, 수학 신도. 3, 8, 10. 아유. 자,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너무 어처구니 없으니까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네.
기회를 줍시다.
네. 아, 이번 너 먼저 해. 오케이.
자, 시작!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38,
24, 87, 49, 54,
56, 77, 20, 28,
16, 22, 22,
4,
22.
4.
타임, 타임, 타임. 아!
아니, 이 쉬울수록 어려울 수 있다니까요?
야, 아무리 쉬워도 2가 뭐냐? 아, 정말 미치겠다. 시작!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78.
56, 86, 86.
네! 자, 두 번째 찬스는 틴탑에게 돌아갑니다.
두뇌 전쟁, 뇌신경, 빠른 스피드와 순발력의 전쟁. 질문 게임은 100%의 승리. 정확한 암산과 눈치의 전쟁. 구구단 게임은 틴탑의 승리. 화려한 기술과 액션의 전쟁. 날 따라 해봐요는
기권하겠습니다.
100%의 승리. 그 결과 틴탑은 찬스 한 개를 획득, 100%는 찬스 두 개를 획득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원샷 콜멘트를 위한 여러분들 이 시간만을 위해서 일주일을 노력했을 겁니다. 자, 바로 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도전 과제는 바로 월드스타입니다. 어떤 웨이브가 또 나와서 저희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지 <laughs> 월드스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 어떻게 봤어요?
록현이 형 춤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좋네요.
아, 좋다 하시면 감사하죠.
자, 이제 결과를 발표를 할 텐데요. 1위부터 3위까지는 누적 점수가 있습니다. 1위는 말씀드렸다시피 원샷 콜멘트를 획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위 4명은 편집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할까는 모르겠어요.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3위 민우. 아, 점수를 따고 방송에 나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자, 2등 종환. 자, 오늘의 1등은 찬영.
예술인데요?
잘 돌렸어요?
아, 잘 돌렸어요.
감사합니다.
거기서 급격히 기분이 확 떨어졌어요.
돌멘트 미션 결과 민우 3위로 1점, 종환 2위로 2점 획득. 파워풀한 웨이브와 함께 비욘세의 댄스를 완벽 소화한 찬용 1위로 3점을 획득했다. 이번 주까지 누적 순위 4점을 기록한 창모 2주 연속 1위. 그 뒤를 바짝 쫓아 록현, 종환, 찬용, 상훈이 각각 3점으로 2위, 민우와 혁진이 1점으로 3위에 올랐다.
자, 오늘 특별하게 너는 허리를 돌리면서 하자. 그리고 카메라 보고 돌리면서. 자, 한 번의 기회입니다. 큐!
이슈는.
퍼센트는 만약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자신 있어? 네. 너는 자신 있겠지? 기회가 있다면 솔직히 나는 100%가 한 번이라도 진짜 이 프로그램 통해서 한 번, 진짜 단 한 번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건 진짜 리얼이야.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그건 없어 진짜. 딱 단 한 번이야.
저희 틴탑도 가지고 있는 걸 그대로 지키면서 더 많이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저희한테 기회가 온다면 정말 열심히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느낌은 어때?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와야죠! <laughs> 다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하길 바라겠고, 정말 내 마음은 너네 정말 사랑해. <laughs> 누구 사랑하고 누구 제발 그렇게 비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마음가짐만은 나 하나, 정말 우리는 하나다야. 네, 우리는 하나!
틴탑의 뜬다 백퍼. 틴탑과 100%를 경악하게 한 세 번째 미션. 잠시 후 공개됩니다.
오늘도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본격적인 미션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총 오늘 3회 방송인데 1, 2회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코너부터는 전혀 활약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특별한 기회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틴탑과 100% 똑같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안 돼. 네. 왜 3회부터 갑자기?
3회부터 갑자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왜 똑같은 기회를 줬다고 생각합니까?
불쌍해서?
불쌍해서. 제작진들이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 예, 불쌍하다고 기회를 주지 않아요. 똑같이 경쟁을 해야지만 성립이 되는 미션입니다. 자, 지금 이 뒤에 1, 2회 때 활약을 했던 기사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먼저